오늘은 쿠우쿠우 갑질 사건의 전말이란 기사를 실제로 취재하고 기사를 썼던 오랜만에 등장하죠. 박현광 기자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일요신문의 박현광 기자입니다.
박현광 기자는 참고로 조선의 아들로 한때 굉장히 소소하게 인기를 반향을 일으켰던,
조선의 아들. <laughs> 근데 그 사람들이 오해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저랑 선배랑 되게 친하다고. 영상만 찍으면 그렇게 친하게 나오나 봐요.
전혀 안 친해요.
<laughs> 전혀,
예.
<laughs> 전혀, 전혀.
전혀 전혀 친분이 없습니다.
평소에 말 한마디도 안 합니다. 예.
예. 어쨌건 예, 비파라고 하죠.
철저한 비즈니스.
비즈니스 파트너. 예. 우리 비파끼리 한번 얘기 한번 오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쿠우쿠우 사건 어떻게 취재하게 됐나요?
SBS에서 처음에 방송을 했잖아요.
예.
갑질 심하다. 근데 원래 제가 프랜차이즈 갑질에 관심이 좀 있었습니다.
예.
그거 보고 한번 취재를 해봤죠.
그러니까 SBS에서 갑질 관련 보도가 나와서 디테일을 좀 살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취재를 하게 됐다라고 했는데, SBS에서의 보도 내용과는 상당히 다른 내용의 기사를 썼습니다.
그쵸. 예. 그쵸, 그쵸.
어떻게 그렇게 쓰게 됐나요?
SBS에서 보도한 내용은 기본적으로 쿠우쿠우 본사가 가맹점에게 갑질을 했다.
예.
그리고 협력업체들, 납품업체들한테 갑질을 했다. 요거거든요. 근데 와전된 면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왜 SBS와 좀 다른 기사를 썼냐. 근데 다른 기사가 아닙니다. 사실 제대로 보면은 같은 사람한테 같은 얘기를 들었는데 좀 더 디테일하게 들었을 뿐이죠. 진실 판단을 좀 다르게 했을 뿐입니다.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세요.
이게 SBS 보도가 사실 두 가지로 나뉘어요.
SBS와
SBS가 11월 30일 날 한번 보도를 했고, 그 다음에 다음날 또 한번 보도를 했어요. 두 번째 보도 먼저 살펴보면은 그 가맹점주가 영업을 하는데 그 150m 거리에 그 대표의 딸이 운영하는 더 큰 매장을 만들면서 이 가맹점주를 완전히 죽여버렸다.
예.
요 내용이거든요. 가만히 살펴보면은 이게 맞지 않습니다. 이상하잖아요. 누가 150m 거리에 가맹점주의 허락도 없이 다른 가맹을 냅니까? 일반적으로 이상하죠. 제가 더 살펴봅니다. 살펴봤는데 계약서가 나와요. 쉽게 말해서 가맹점주 해지 계약이 나옵니다. 그리고 1억 5천만 원을 본사가 가맹점주한테 보상금을 준다. 그 내용이 나와요. 근데 본사가 가맹점주가 폐점하니까 보상금을 준다? 이게 프랜차이즈 업계에서는 상당히 말도 안 되는 일이에요. 보상금을 주지 않아요, 절대로. 내쫓았으면 내쫓았지. 근데 이거는 내쫓은 게 아니잖아요. 자, 가만히 생각해보면 요 사실만 놓고 보면은 1억 5천만 원을 줬어요.
보상금을 줬으니까. 만약 그렇게 보상금을 주기 시작하면 다른 가맹점도 우리도 폐업할 테니까 달라 이럴 수 있으니까.
그치? 말이 안 되는 거지. 말이 안 되는 거죠. 근데 줬어요.
예.
그 사실을 딱 발견하고 제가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봤죠.
예.
사실은 그런 거예요. 이 SBS 보도에 나온 가맹점주분이 2018년 10월에 폐업을 합니다. 근데 2018년 8월 29일에 가맹 해지 계약을 해요. 본사랑.
예.
이제 그만하겠다. 근데 본사에서는 아, 그러면 우리가 10월까지는 다른 점을 낼 건데 그때까지 너가 영업을 해. 해도 돼.
예. 예.
이렇게 구두로 허락을 해준 거죠. 그러니까 그 허락된 기간 동안 영업을 하는데 저쪽에서 인테리어 공사가 됐다. 이게 어떻게 강제 폐점입니까?
이미 폐업을 예고한 건데
예고했죠. 계약까지 다 했어요.
그건 좀 이상하네요.
그쵸.
네.
그래서 살펴보면은 그 가맹점주 분이랑 제가 통화를 했는데 그 가맹점주 분도 그렇게 말씀하세요. 계약상으로 맞다. 우리가 먼저 폐업 계약을 했고 그 다음에 들어온 게 맞다.
예.
그런데 이 가맹점주분은 그건 맞지만 내가 폐업을 할 수밖에 없게끔 계속 유도를 했다. 압박을 했다. 은근히 보이지 않게. 그러니까 그 중에 하나 제일 큰 근거가 그거예요. 회장님이 가맹점주분들 모아놓고 얘기도 했고 우리 가맹점을 찾아와서도 얘기를 했다.
예.
무슨 얘기를 했냐. 이분이 원래 수유점에 계셨던 분이거든요.
예.
회장이 찾아와서 우리 정릉에 300평짜리 가맹점을 낼 거다 말을 해요. 그럼 이분은 그렇게 생각했죠.
예.
정릉에 300평짜리가 들어와? 그럼 나는 망하겠네. 그럼 나는 폐업을 해야지.
예.
아예 그냥 망한다는 표현을 해요.
예.
수익이 준다가 아니라 망한다.
예.
그래서 저는 처음에 그렇구나 생각을 했어요. 근데 가만 생각해보니까 이상한 게 수유와 정릉 직선거리로 4km가 넘습니다. 차량으로 이동했을 때는 5km가 넘어요. 그리고 수유와 정릉은 아예 다른 상권입니다. 이거를 제가 그래서 사장님한테 말씀을 드려봤어요. 사장님, 이거는 너무 다른 상권 아닙니까? 근데 이 사장님도 아, 다른 상권이긴 한데 영향이 온다 이거죠. 본인도 아, 그거는 5km 정도 차이 나는데 이건 충분히 영향이 있다.
5km 정도면 어느 정도 거리인가요?
쉽게 말씀을 드리면 홍대 입구역에서 서울역까지가 직선거리로 4.3km 정도 되고 차량거리로 한 5km 조금 넘습니다.
예를 들면 뭐 치킨집이나 뭐 피자집, 뭐 초밥 뷔페라는 게 좀 특성이 있겠지만 치킨집이 서울역에 있고 그다음에 홍대 입구면 솔직히 너무 멀잖아요, 두 개.
그렇죠. 그렇죠. 말도 안 되죠.
예.
예.
그러니까 솔직히 너무 먼 건 사실이라서 영향이 뭐 아주 없다, 아예 없다라고 말하기는 어렵지만 그게 과연 영향이 있나 싶은 거는 좀 고개가
예, 말이 안 되죠. 그래서 가령 뭐 홍대 입구에 BBQ가 생겼는데 서울역점에서 아, 우리 문 닫아야겠다라고 하는 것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지금은 사라졌는데 그 공정위에서 같은 가맹점이 몇 미터 이내에는 내면 안 된다 이런 규정이 있었어요. 제과점은 500m 내 같은 가맹점은 출점이 안 되고요.
예.
치킨 전문점은 800m, 피자 전문점은 1.5km 내에 같은 가맹점을 내면 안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5km는 충분히 그 규정에도 걸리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그 규정은 현실에 맞지 않다고 해서 폐지가 됐어요.
음.
그러니까 좀 이상한 거죠. 5km 내에 가맹점을 내지 말라고 하는 거는 우리나라에서 가맹사업을 하지 말라는 것과 똑같은 얘기거든요. 아무튼 그래서 가맹점주 분께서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렇게 판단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왜 실제로 왜 그만뒀는지는 저는 잘 판단이 안 서지만 본인은 계속해서 아, 그게 굉장히 큰 거다.
음.
5km 내에 출점이 되면은 굉장히 타격이 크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폐점을 했다. 본사에서 계속 그렇게 압박을 넣었다. 어쩔 수 없이 폐점을 했다.
예. 뭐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영향이 뭐 어느 정도 있을 수 있다. 그런데 그렇게 정릉에 300평짜리 가게를 낼 계획임을 밝히자 그럼 난 폐업을 하겠다고 해서 폐업을 진행하려고 했고 결국 본사에서는 이례적으로 1억 5천만 원을 지원을 해서 폐업을 했고 거기 그 옆에 이제 새로운 가게를 만들었다.
1억 5천만 원. 네.
이게 팩트는 맞네요.
팩트죠. 그리고 처음에는 그 본사가 왜 1억 5천만 원을 줬냐 좀 궁금하잖아요, 사실은.
예. 예.
그러니까 처음에는 본사가 5천만 원을 준다고 얘기를 했었어요.
예.
그러니까 저는 이 취재를 하면서 그 본사가 되게 양심적이라고 생각했던 거는 그 다른 점도 폐점을 하면 5천만 원 정도 줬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다른 점도 폐점을 하면 5천만 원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이 수유점 사장님한테 5천만 원을 이렇게 제시를 했는데 이 수유점 사장님께서 신나를 뿌리고 자결하겠다. 실제로 본인이 말씀하세요. 내가 그렇게 말했다고. 그러니까 이제 본사 입장에서는 그래, 어차피 수유점은 좀 지켜야 되는 상권이고 너가 들어갈 거니까 이제 대표님이 딸한테 그렇게 말씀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1억 5천만 원 주자.
예. 예.
왜냐면은 그 수유점 사장님께서 1억 5천만 원을 요구를 했었어요, 처음부터. 그래서 그걸 맞춰주자 해서 맞춰준 거죠.
뭐 어쨌거나 사람이 받아들이기 따라 뭐 다르니까, 사람마다 다르니까 300평이 5km밖에 지어진다는 것 자체에 압박을 느낄 수도 있으니까 뭐 그런 결정을 할 수도 있겠죠.
네. 그러니까 그게 SBS에서도 사실은 이분이 잘 보면 제가 했던 얘기랑 똑같은 얘기를 해요. 근데 워딩을 그대로 읽어드리면 직선거리로 150m 정도 떨어진 9층에 300평 매장을 벌써 인테리어 공사를 하고 있었다. 회장 딸이 운영하게끔 만들려고 나를 강제 폐점시킨 게 아니냐. 요 멘트가 딱 따스 들어가져요. 근데 요것만 보면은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제 설명을 듣고 잘 뜯어보면은 아, 나중에 회장 딸이 들어간 걸 보고 얘네가 일부러 나를 폐점시켰구나 라고 생각했다 라는 거거든요, 사실은. 그러니까 애초부터 강제 폐점됐다고 생각하지 않고 회장 딸이 들어갔으니까 나를 강제 폐점했다라고 느꼈다 라는 걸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예. 어쨌건 지금 이 사건에 대해서 팩트에 대해서는 평가는 사람마다 다르겠죠.
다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쨌건 디테일을 짚어보자면 이렇다는 겁니다. 예.
SBS 보도를 보면 총 3명이 나옵니다. 한 명은 이 수유점 점주분, 한 명은 그 납품업체 사장님.
예. 예.
이 납품업체 사장님이 그 냄비를 700만 원인가 800만 원인가 샀다는 그분이세요.
예.
회장 일가가 운영하는 가맹점에는 원가로 납품했다, 이렇게 주장하시고, 그리고 찬조금 명목, 그러니까 운영지원금 명목으로 뒷돈을 줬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이에요.
예. 예. 그러면 이 두 번째 납품업체.
네. 두 번째, 납품업체.
예, 이 갑질에 대해서는 빼박 갑질인가요?
아, 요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은 말이 많이 엇갈립니다.
700만 원, 800만 원짜리
냄비를 샀다. 산 건 맞아요.
냄비를 사서 바쳤다.
네. 아, 바친 게 아니고 그냥 가졌다.
누가 가져요?
가맹점 사장이
700만 원짜리, 800만 원짜리 냄비를 강매를 해서 강매를 당해서 그거를 사게 됐다라는 게 납품업체의 말인가요?
강매를 당했다. 맞죠. 근데 그 산 건 맞아요. 산 건 맞는데, 근데 제가 요거를 설명을 하려면은 제3의 인물, 요 분을 좀 먼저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예. 예, 예, 예.
이분이 누구냐면 전 쿠우쿠우 상무, 그리고 쿠우쿠우 대표의 조카, 그리고 이 강명숙 대표의 말에 따르면 이분이 어렸을 때 가정형편이 안 좋아서 집에서 걷어서 키웠다 그래요. 그리고 나중에 독립을 한 다음에 이분이 뭐 공인중개사, 부동산에서 일을 하시다가 건설 사업을 하시려다가 실패합니다.
예.
그 시기에 이제 강명숙 대표가 이분을 쿠우쿠우로 데려옵니다. 그래서 과장으로 입사를 시켜요.
예.
2014년에 이분이 2년 만에 상무를 답니다.
초고속 승진을 하신 거죠. 이 강명숙 대표께서는 원래 요리를 하시던 분이고 그 실무를 상무께서 다 하세요. 이거는 제가 피해를 봤다고 하는 분과 안 봤다고 하는 분이 엇갈린다 그랬잖아요. 근데 모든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은 이 상무가 모든 실무를 다 했다. 모든 계약서를 다 쓰고 그리고 돈도 받아갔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저는 취재하면서 그렇게 느꼈던 게 조카가 뒤통수를 쳤다.
<laughs> 그 정도로 발언할 수 있나요?
제 판단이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예.
예.
가능합니다. 예. 요거는 이제 강명숙 대표의 주장인데 조카가 돈을 받다가 해고됐어요. A 상무가 납품업체로부터 혹은 협력업체 뒷돈을 받았다. 그 뒷돈을 받다가 적발이 됐어요. 그리고 해고가 됐습니다.
네.
어느 정도나 받았는지 전부 다 나오진 않았는데 이 A 상무께서 뒷돈을 받을 때 본인 계좌도 이용했지만 본인의 아들의 계좌도 이용을 했어요. 그래서 납품업체 사장이 그 아들 계좌로 돈을 꽂아 넣어준 내역을 제가 확인을 했어요.
그러면 거의 하드 팩트네요. 예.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이제 그 A 상무한테 여쭤봤을 때 답하지 않겠다. 요걸로 지금 조사를 받고 계세요. 그래서 검찰에서 밝히겠다. 딱 요 정도로만 얘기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다시 돌아가서 그 700만 원짜리 냄비를 얘기를 하면 그 700만 원짜리 냄비도 이 상무도 사고 이 협력업체 사람한테 상무가 사게 했다라는 주장이 나오고 있는 거죠.
예.
사실은 강매가 아니라 진짜 좋다고, 이 냄비가 너무 좋다고 본인도 샀다.
냄비 하나에 700이에요?
700 세트죠, 세트.
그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사람이 나오는데 두 번째 사람이 갑질을 당했다는 것을 세 번째 사람이 권유한 거네요.
네, 저는 그렇게 파악을 했었어요. 그리고 그 뒷돈 얘기에 대해서는 사실 커미션이라 그러는데 커미션은 불법이 아니거든요.
중개 수수료.
중개 수수료, 포스기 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예.
그 업체가 있어요. 그 벤사 밑에 이 대리점 해주는 업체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손님 한 명이 이 포스기로 계산을 했어. 그러면 이게 건당 얼마로 이 대리점에 가요, 돈이. 쿠우쿠우 본사에 우리가 이 포스기 써줬으니까 건당 얼마씩 너네한테 줄게 하는 계약이 있어요. 포스기를 운영하는 업체가 있다 칩시다.
예.
기업 업체가 쿠우쿠우 본사랑 계약을 해요.
예.
야, 너네 매장에 우리 포스기 써줘. 대신에 이 포스기에서 나오는 수수료, 건당 수수료 너네 60원씩 줄게, 너네한테. 요런 계약을 합니다. 근데 요게 계약이 그 여신법에 따라서 지금은 불법인데 예전에는 합법이었어요. 커미션이라고 그러죠. 커미션이 불법이 아닙니다, 절대로.
예.
그리고 이 납품업체 같은 경우에도 이 납품을 얼마 하면 몇 프로씩 떼주고 본사한테 주는 거. 그러니까 너네가 우리 물건 얼마 쓰면 판 거에 대한 얼마 수수료를 본사에 줄게.
예.
요 계약이 계약서에 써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뒷돈이랑은 다른 개념이에요, 사실. 근데 SBS 보도에서는 뒷돈을 받았다, 그렇게 나온다는 거죠. 커미션을 썼고 돈을 줬어. 그러면은 이게 현금 영수증을 끊어줬는지 안 끊어줬는지를 보면 되는 거잖아요.
예를 들면 불법이면은 영수증 같은 걸 끊을 수 없었으니까.
그쵸. 근데 다 끊어줬습니다. 장사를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미수금이라고 해서 그때그때 다 막 해주지 않습니다. 세금 계산서, 영수증 요런 것도 다 전부 다 해주지 않아요.
네.
미수금이 나면은 어떻게 어떻게 메우기도 하고 그게 그런 거거든요. 사실 모든 걸 딱 투명하게 하면 좋겠지만 그게 안 되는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네. <laughs> 쿠우쿠우하고 뭔 사이에 왜 이렇게 실드를 쳐주세요?
아, 쉴드가 아니라 정말 이거는 예를 들어서 쿠우쿠우 잘못했다 칩시다.
예.
그럼 적어도 공범, 1등 공신이라는 거죠.
네.
적어도.
아, 그러니까 SBS에서 말한 그 임원이 말한 그런 불법에
상당 부분, 거의 대부분의 주도했던.
가담을 했거나 주도했던. 예.
네, 주도했던 분이라고 저는 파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기사에 저는 흥미로웠던 것 중에 하나가 뒷돈을 받아서 잘렸다는 것으로 추정되는 그 상무의 아들이 No shame 이러면서
상무. No shame이라고 페이스북에 올리셨죠.
페이스북에 SBS 기사를 링크를 걸어서 공유를 했습니다.
공유하시면서.
사실은 가족 사이잖아요. 그 엄마의 고모가 망신을 당하고 몰락하는 그런 기사를 공유를 하면서 어쨌건 no shame이라는 얘기를 썼습니다.
No shame.
그 사람이 갑질을 하고 잘못했다 이런 문제가 아니라 그럼에도 가족이 굳이 저렇게 해야 되나라는 생각은 들었어요, 저는.
그렇죠. 저도 그런 생각을 좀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제가 좀 아는 바는 없고, 그냥 가족관계가 갈등이 좀 있는 것 같다. 서로의 오해도 좀 있고, 너무 이제 가정사니까 또.
예. 다만 조금 놀라운 부분이었다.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이 쿠우쿠우 사태 취재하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아, 이게 진짜 프레임 싸움이구나. 사람이 기획을 해서 누구 한 명 좀 조지려면 조질 수 있겠구나. 물론 저 같은 애들은 뭐가 없어서 조지려고 해도 조질 수가 없어요.
없어요?
네.
저 보세요.
<laughs> 지금 여기 진짜 개더럽습니다.
이거 박스 저 쌓여있는 거 장사하는 거.
<laughs> 여기 지금 제가 앉아있는 책상도 이거 지금 선배한테 좀 치워달라고 해가지고 이게
아니, 하나도 안 보이는데 왜 그러세요? 하나도 안 보이는데.
<laughs> 이렇게 싹 밀어놓고 지금.
하나도 안 보여요. 카메라 프레임 바깥에는 지금 하나도 안 보인다고요.
그러니까 프레임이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예.
그래서 같은 팩트를 두고라도 해석이 다를 수 있는데 그걸 어떻게 보도하느냐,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정말 많이 달라질 수 있구나.
예.
이번 계기로 뭐 하나라도 더 내가 확인을 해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좀 했어요.
그럼 쿠우쿠우의 다른 협력업체 혹은 다른 점주들 얘기도 들어봤나요?
다른 협력업체 점주들 얘기도 들어봤고, 협력업체 같은 경우에는 그 SBS에서 인터뷰하신 협력업체 분이랑은 통화를 했고, 그분은 그냥 똑같이 얘기를 하세요. 돈이 안 남아서 그만뒀다. 예, 그렇게 얘기하시고,
그 이번 협력업체의 그 갑질에 대한 피해 주장은 뭔가요?
회장 일가가 운영하는 가맹점에는 원가로 납품해야 된다. 그거랑 냄비, 그리고 운영지원비.
예.
근데 운영지원비 아까 말씀드렸지만 쿠우쿠우가 보통 한 3% 정도 받더라고요.
예. 예.
2%, 3% 이렇게 받는데, 근데 요게 불법은 아니라고 했잖아요. 근데 어느 정도 적정선인가를 두고 보면은 보통 업계에 제가 물어봤는데 5에서 10% 정도 받으세요. 근데 2, 3% 정도면 정말, 이거는 제가 쿠우쿠우 실수 치는 게 아니라 정말 양심적으로 받으시는 거예요.
아, 쿠우쿠우 무료 식사권 몇 장 받았습니까?
<laughs>
이 추악한 인간아.
진짜로 하나도 저는 아니 절대 그런 적 없습니다.
예.
맹세하는데.
예. 양심적이다. <laughs> 갑자기 갑질 얘기하는데 양심적이다라고 하니까 좀 이건, 예.
네. 그쵸, 좀 이상하죠. 네.
근데 사실 그렇습니다. 그래서 2, 3% 정도 받고, 그리고 아까 냄비는 말씀드렸죠.
그래, 예.
정말 이거는 물론 다를 수 있는데 이거를 소개해준 사람은 A 상무로 보이고 실제로 어쨌든 산 건 맞아요. 이게 근데 어느 정도로 강매라고 할 정도인지 아닌지는 정확하게는 제가 말씀 못 드리겠어요.
예, 예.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세 번째가 뭔가,
원가 납품. 원가 납품에 대해서는 사실 그분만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다른 분은 제가 접촉한 그 납품업체들은 지금 계속 쿠우쿠우랑 이렇게 거래를 트고 있기 때문에 사실대로 말을 안 했을 수도 있어요.
예.
근데 어쨌든 그분들은 그렇지 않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제가 이 원가로 납품을 강요받았다라고 하시는 분한테, 그럼 자료를 좀 주세요.
예.
원가로 납품한 그 내역을 좀 주시면 안 되냐.
예.
근데 그거는 안 주셨어요.
그래서 그 증거를 확인하기가 어려웠다.
어려웠다. 네. 그리고 어쨌든 다른 납품업체분들은 원가로 납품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리고 그 커미션 부분은 2%나 3% 정도 주긴 하는데 어쨌든 그 세금 계산서 다 뗐다.
그러니까 합법의 영역에서 했던.
합법의 영역에서 했다.
그래서 느꼈던 게 이제 프레임하고 더 열심히 취재해야겠다.
더 열심히 취재해야겠다. 이제 앞으로는 나 말고 아무도 안 믿는다.
예. 예.
<laughs> 나만 믿는다.
아, 예. 참 이게 연구나 뭐 어떤 과학 같은 사실이 아니라서 팩트를 가지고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저렇게 볼 수도 있는 게 사실 굉장히 평가도 엇갈릴 수 있고 그래서 어려운 문제 같아요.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는 다른 언론에 대한 신뢰가 있죠, 기자들은. 있지 않아요?
다른 언론에 대한 신뢰?
그러니까 다른 언론 보도에 대한 신뢰가 있죠.
없는데요?
없어요? 전혀 없어요?
있는데 있긴 있지만 그게
왜? 아, 일기예보 안 믿어요?
일기예보 맨날 비 온다 해놓고 안 오잖아.
뭐 그렇단 얘기예요. 이거 편집하기.
<laughs>
네. 그러니까 저는 좀 있는데 그래도 다른 데서 막 쓰진 않았겠지라는 생각은 있는데 그런데 이번에 그런 기대를 접게 됐다.
오케이, 오케이. 막 쓰진 않았겠지라는 생각은 있죠. 의심하게 됐다. 한 번 더.
아, 의심하게 됐다. 예. 어쨌거나 쿠우쿠우 사태 이게 앞으로는 이제 법정에서 갈리겠네요.
예. 아직 경찰 조사가 진행되고 있어요. 그래서 경기 남부경찰청 지능범죄수사대에서 지금 하고 있는데, 지수대 대장께서는 어느 정도 혐의가 있다고 보여진다라고 말씀하셨고, 아직 그래도 보강 수사를 더 하고 있다.
뭐, 예, 예. 그러니까 쿠우쿠우 측이
근데 그쵸. 근데 아직 수사 초기 단계거든요.
예, 예,
10월부터 수사 착수하셨다 그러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직 수사 초기라 가지고 결론이 나려면은 한참 남았다.
그렇죠.
올해는 절대로 결론이 안 난다.
예,
네, 그렇게 말씀하셨고, 그 말씀하셨어요. 경찰 수사 관계자는 SBS가 어디 밖에서 이 내용을 알고 물고 들어왔다. 그래서 역으로 취재를 요청을 했다 라고 말씀하셨거든요.
예, 예.
그 문제 A 상무께서는 아니다, SBS가 경찰한테 소스를 얻어서 나한테 취재 요청이 들어왔다 이게 엇갈리는 말인 거죠.
예.
그러니까 경찰이 거짓말을 했다면 실제로 SBS는 경찰한테 정보를 얻어서 A 상무한테 인터뷰 요청한 거고, A 상무가 거짓말을 했다면 A 상무는 SBS에 먼저 제보를 하고 SBS가 경찰한테 재확인했고, 요렇게 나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지금 이 말이 엇갈린 게 왜 중요하냐면, 그러니까 어쩌면 경찰의 말이 사실이라면은 이 A 상무가 이 모든 사건의 기획자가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이게 중요해지는 거죠.
기획자일 수도 있다. 네, 그래서 사실 그 점도 제가 여쭤봤어요. 아, 그런 적 없다 라고 말씀은 하세요.
어쨌거나 여러 가지로 말이 엇갈리는 상황입니다.
엇갈리는 상황이죠.
예. 쿠우쿠우의 갑질이 있을 수도 있고요. 우리가 모르는 수사기관만이 파악할 수 있는 게 또 있으니까.
예. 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이번에 좀 느꼈던 건 그거예요.
예.
그러니까 SBS 보도가 나왔는데 그게 모두가 확인 없이 그냥 다 받아 써버렸잖아요.
예, 예, 예.
모든 언론이. 그러니까 이 무게 균형추가 정말 그냥 9대 1도 아니라 10대 빵! 너의 말은 들어주지 않겠어.
예.
그러니까 그렇게 돼버리니까 사실은 조금 황당한 거죠.
예. 어쨌건 쿠우쿠우를 지지를 하시네요.
제 취재를 지지합니다. 제 취재 내용.
좋은 말이네요.
네, 쿠우쿠우를 지지하지 않습니다.
예.
개인적인 감정은 없어요.
예. 다들 전화, 저도 그렇고 누구도 그렇고 다들 뭐 하면은 뭐 개인적인 감정이 있냐, 뭐 받아 먹었냐 이러는데 요즘 세상에 그거 받아 먹지도 못합니다.
<laughs> 개인적인 감정은
뭐 무슨 뭘 참.
맞아요. 네. 그래서 제가 쿠우쿠우에 뭘 받아먹었어요.
예. 그거 아니 그리고 만약 예를 들면 뭐 무료 뭐 그런 걸 주는지도 안 주는지도 몰라. 근데 무료 식사권 같은 거 만약 받았다 쳐. 나중에 그거 밝혀지면 그 인생 어떻게 살라고 그래. 그 몇 장 몇만 원 받으려고. 말이 안 되는 얘기요, 그건 진짜.
말 안 되죠. 네, 큰일 나죠.
예. 제 편집입니다, 이건. <laughs> 예.
<laughs>
어쨌거나 예. 또 다음에 또 흥미로운 사건 있으면은 또 한번 출연해 주시고, 예, 지금 또 바쁜 길 가셔야 되니까.
네, 알겠습니다. 근데 생각해보니까 바쁠 때마다 찍네요. 울산을 가야 할 때나 이럴 때마다.
아, 그렇네요. 좀 많이 바쁘신가요?
아, 평소 그렇지 않은데 비즈니스 관계는 끝나는 건가요?
아, 그럼요. 저희 비파 관계는 이 마치 카메라 프레임에 담기지 않는 이 더러운 집처럼 이 카메라가 꺼진 다음에는 바로 아, 수고하셨습니다. 예, 아, 들어가세요.
<laughs>
예, 예, 안녕히 가세요. 이렇게 바로 바뀌어요.
아니, 아니, 그렇게 안 해요. 그렇게 안 하잖아요, 선배.
어떻게 한대요?
가, 빨리. 아, 예, 선배. <laughs> 안녕히 계세요.
아이, 제가 또 언제 뭘, 아이, 아, 섞어줘.
아, 선배. <laughs>
뭐 이러죠. 예. 예. 어쨌건, 예, 여기까지 할까요?
네.
예, 알겠습니다. 카메라가 끝난 다음을 자꾸 얘기를 하네. 프레임 바깥을 자꾸 얘기하고. 끝.